8시인데요. 예. 월요일부터 일기예보에서 비 온다고, 주말에 비 온다고 계속 예보가 있었는데, 또 그딴 거는 안 믿는다고 우기더니 정말 비가 안 옵니다. <laughs> 아, 희한하네 진짜. <laughs> 예. 그렇죠. 환자들, 우리 형제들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예, 저녁 때까지 비가 안 와야 될 텐데. 이야, 해 떴다. 야, 오늘 한번 제대로 달려봅시다. 어우, 덥다, 씨. 날씨 보소. 어우, 그래. 어우, 누가 비 온다 그런 거야. 저거, 씨. 아이.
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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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또 전리가 또. 아유, 또 음악을 또 저렇게 틀고 오시는구만. 아유, 어서 오십시오. 야, 어떻게 그 비 안 올 걸 그렇게 잘 알았어? 어? 어? 어?
아, 그런 열줄 동안.
네? 어? 존경스러워. 어?
언제 왔어요?
예? 딱 9시.
아, 또 해 좀 떨어지니까 더 좋네, 이거. 어? <laughs> 안 덥고. 어? 예, 좀 맞지 뭐. 해 뜨면 말르는 거고. 야, 오늘 일기예보 속아가지고 라이딩하는 저기가 없네. 어? <laughs> 우리밖에 없네. <laughs> 여기 원래 엄청 많이 가는 길인데.
아, 저기 또 저기 해 뜨네. 응? 항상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. <laughs> 매번. <laughs> 아.
잠깐 맞아서 잠깐. 얼마나 기다리셨어요?
<laughs> 일주일 만에. <laughs> 아이.
그럼 이걸로 갈게요.
아, 한번 이렇게 출발하려면 오래 걸려. 출발, 출발, 출발. 출발. 아이, 좋구만. 아우, 뒤에서 보니까 멋진데. 어우, 우글우글 그냥.
마우나 소리 죽이는데요, 저.
아, 어? 아니, 지금 추장님하고 제 것만 순정인 거잖아, 지금. 어? 그죠? 어?
네.
<laughs>
난 순정파야. 형님 그대로 구경 가는 거죠?
어.
어때?
이게 <laughs> 뭔가 좀 이상한데. 우리 저기 비닐하우스 들어가서 이거 키 뺏기는 거 아닙니까, 이거?
내가 우리 애들 심어놨습니다.
<laughs> 어디 이상한 비닐하우스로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. <laughs> 아, 이 터널이 엄청 길네 이거. 어? 5km네 5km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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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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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예. 위로 그냥 통과한 거야. 아, 이거 좋네 이게 방치령로. 좋아. 으흐. 아, 경치 좋다. 좋아 좋아.
와, 여기
설악산 아니야, 설악산? 아닌가? 어. 야, 이거 터널로 오니까 그냥 금방 넘어오네. <laughs> 아.
아, 저 앞에서 안 가네. 나 진짜 뭐야. 택시야 뭐야, 저거.
난 라면 스타일인데 말이야. 이거 갑시다. 응. 아우, 이제 설악산 멋지네. 지금 구름 걸려가지고. 아우, 좋아, 좋아, 좋아. 편의점 찾아봐. 내비로.
아, 편의점 찍고 갈게요.
찍고 와. 약간 요 경로에서 빠져야지 있을 것 같은데? 나 전에도 나 가는데 없었던 것 같아, 여기. 안이 시원하네. 하, 들어가시죠.
아, 그늘 들어오니까 시원하네 아주. 아, 좋다. 아. 야, 반가. 야, 진짜 오늘 세 번째 본, 세 번째. 어? 아닌가? 네 번째인가? 요 집이네, 요 집. 어? <laughs> 맞아, 여기. 응? 어? <laughs> 그냥 가버리기? <laughs> 예. 잠깐만. 아, 우리는 우측, 이쪽이지? 어. 이쪽이잖아, 우리는. 어. 역시 달리는구만. <laughs> 아. 어, 들어가. 어, 조심해 들어가고. 아, 오늘 비 맞고, 어? 터널 들어가면 추울까봐 이렇게 라이딩 자켓까지 입고 왔는데 뭐 해가 그냥 떠가지고 덥네요. 그냥 아주. 휴가들 잘 다녀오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잠깐만, 세나 한번 붙여봅시다. 한번. 어? 어? 한번 눌러봐. 응? 이제 또 안 붙네? <laughs> 미치겠다.
오인까지.
아.
전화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.
10시 반쯤이라 그랬어 지금.
예? 예.
전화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나도 씨.
전화는 전화번호를 서로
여기다 다자간 통화하기. 받는 사람 번호 다 불러보세요.
010.
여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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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,
여보세요? Hello.
여보세요.
오케이.
들려요?
잘 거나 들려요?
예, 예. 들립니다, 들립니다. 예.
네.
아이, 그냥 전화를 해. 아,
아니 세나 비싼 걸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비싼 거
이거 붙이질 못하니 이거. 저기 다음번에는 한번 <laughs> 좀 연구 좀 해와가지고 해보자고. 씨.
아니 다른 분은 왜 안 들어와?
어? 어?
안 받았어요 이분들.
껐다 키고 검색해봐. 아, 이거 출발하기 힘드네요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지금 15분 있었어, 15분. 어?